안녕하세요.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. 비트코인 가격이 주말에도 좋지 못하고 현재도 매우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면서 81K 초중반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 내려가면 전저점 테스트를 할 가능성이 있는데 어떤 부분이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에 이렇게 영향을 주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물첨사백상으로 봤을 때 주말에 비트코인은 정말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one-way 하락도 힘들지만 보시게 되면 아주 작은 부분이지만 하락을 했다가 반등을 살짝 하고 그거보다 더 큰 폭의 하락이 있고 더 큰 폭의 하락이 나오면서 비트코인 관련돼서 선물 포지션들이 크게 고통을 받았고 비트코인 현물 그리고 알트코인들도 이 부분에 강한 영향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숏 포지션 같은 경우는 85K부터 86, 7K까지 아주 강력하게 전 고점이었죠. 단기 전 고점에 형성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사람들의 심리가 어떤 식으로 구축이 되었는지 조금 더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숏 포지션 같은 경우는 85K부터 89K 라인에 아주 강한 강력한 라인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. 밑으로는 78K 라인 그리고 77K 라인에 이렇게 보시면 또 롱 포지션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전 저점 부근이기 때문에 요 라인에서 심한 다툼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큰 그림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78K에서 한번 반등을 주면서 87K까지, 88K까지 올랐다가 뒤에 재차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78K 라인을 건드는지 여부가 중요하고요. 그것보다 위에는 숫자가 바뀌는 80K 라인이 지켜지는지 이 여부부터 확인을 하고 다음 자리를 보는 게 이 추세 전환으로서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선물첨사맵은 흐름과 딱 맞춰가지고 가격 라인이 형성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것 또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78K부터 88K까지 올라가면서 영상을 통해 안내를 드렸습니다. 비트코인의 open interest, 그러니까 선물 포지션을 구축을 하려는 사람들이 다시 많이 늘어났다. 단기적으로 이 부분이 염려스러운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 라인이 이번 주말 사이에 하락을 하면서 일부 정리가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OI 같은 경우는 장이 좋지 못할 때, 특히나 잠깐의 반등이 있었을 때, 유동성이 크지 않을 때 아주 강력하게 시장이 방향성을 볼 수 있는 좋은 자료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돈이 풀리기 전까지는, 그리고 장이 완전히 반전이 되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트래킹을 해야 되는 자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하락이 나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, 일본 주식 모두 다 정말 큰 폭의 하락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비밀도 아니고 많은 부분에서 드러났던 건데 미국채 10년물 금리 가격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너무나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고, 포인트가 4.3%, 미국채 10년물 국채금리 가격이 4.3%, 이게 중요한데요. 4.3% 위로 튀게 되면 트럼프는 단 한 번도 예외 없이 계속 말로써 이 10년물 국채금리 가격을 낮추기 위한 노력을 엄청나게 했었습니다. 궁극적으로는 뭐 관세 이야기, 다른 수많은 것들, 공포를 조장하는 이야기들을 했지만 그 기저에는 미국채 10년물 국채금리 가격이 4.3% 이상으로 튀면 그때마다 반복적으로 트럼프가 이야기를 했었고, 지난번에 관세 이야기를 했는데 4.3% 밑으로 내려가지 않아가지고 좀 염려가 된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심하자라고 공개 영상에서도 그리고 멤버십에서도 제가 좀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, 이번에도 여지없이 안 내려가니까 관세 관련된 걸로 또 한 번 시장을 뒤흔들고, 또 금요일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이 PCE가 예상보다 더 높게 나오면서 인플레이션 우려, 그러면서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는 게 아닌가 하는 염려가 시장을 완전하게 뒤덮고 그 부분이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박살이 나고 장이 좋지 못하면 조금 우호적인 이야기를 쏟아내야 되는데 트럼프와 트럼프 행정부의 관료들은 본인들의 의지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전혀 그런 거 도움 없이 계속해서 주구장창 벼랑으로 몰고 있는 그런 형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트럼프 같은 경우는 원래 4월 2일 날이 이제 보편관세가 시행이 되면 해방의 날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관세 관련돼서 조금 더 유예를 주고 뭐 규모를 축소하고 이런 시장에 조금은 달라진 스탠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, 날짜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더 광범위한 국가들한테 관세를 부과할 거다, 그러면 더 세게 할 거다, 강한 이야기만 주구장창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시장에서는 4월 2일이 해방의 날이 아니라 지옥의 시작의 날이다라는 스탠스로 점점 바뀌어가고 있고, 그 부분이 주말 사이 코인 시장에도 영향을 주면서 급락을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4월 2일 시작되는 보편관세는 전 세계 25개 이상의 국가가 큰 폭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. 그 부분이 코인 시장뿐만이 아니라 니케이, 한국 주식, 미국 나스닥 모두 다 큰 폭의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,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이번에 PCE가 조금 살짝 올라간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시장이 염려를 했는데 골드만삭스가 이야기를 하는 게 관세 때문에 이 PCE가 앞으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커지고, 그러면서 시장이 뒤흔들리고 금리 인하가 3번 일어날 거다라는 리포트를 바로바로 또 올렸습니다. 그러면서 시장을 더 뒤흔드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뭐 트럼프의 그런 말과 이런 월가의 의도가 다 더해지면서 지금의 이런 큰 폭의 하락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
정책의 불확실성, 관세를 먹이는 부분이 어느 정도로 이 시장을 뒤흔드냐면, 그러니까 불확실성 자체가 2008년 금융위기 때보다도 더 위로 올라간 정말 엄청나게 상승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장애를 견디고 있냐면 시장은 코로나급 2008년도 금융위기급의 그 흔들림이 있는 장을 현재 우리가 버텨가고 있는 모습이다. 정말 최악의 최악의 장을 지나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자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렇게 최악의 시기를 견디고 지나갈 때는 원래 정책적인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면서 나아가는 길 혹은 돈을 풀면서 시장에 안정을 제공을 하는데 트럼프 행정부는 이걸 오히려 더 부추기고 있기 때문에 많이 힘들고 미국에서 주식을 하시는 분들, 투자하시는 분들도 절반이 넘는 분들이 앞으로 주식이 하락을 할 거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런 시기가 언제였냐? 2008년도 금융위기 그리고 코로나 때 이 시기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우리는 그런 시기를 지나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이런 영향이 뭐 전체 자산시장도 정말 엄청나게 큰 폭의 하락이 있었는데 코인 시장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자산시장 뭐 관련된 것들이 다 아우성인 상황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코인 시장의 거래 볼륨량 자체가 70%가 다운됐다고 합니다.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그러니까 보시게 되면 트럼프의 기대감으로 큰 폭의 데일리 볼륨량이 늘었다가 지금은 2024년도 조정장 때, 조정장 끝에 정말 사람들이 다 말라가지고 와 너무 힘들다 끝났다 라고 할 때만큼 이 볼륨량이 떨어져 있는 정말 힘든 시기를 지나가고 있다라고 데이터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그럼 희망은 없는가에 대해서 바라봤을 때 이건 지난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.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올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겠지만 개인적으로 중장기적으로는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 뭐 글로벌 M2 통화량, TGA 자금 여러 이야기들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해서 상관관계가 거의 80%에 가깝기 때문에 글로벌 M2 통화량이 증가하는 그 시기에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고 있다는 건 그나마 우리한테 희망을 줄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라울팔 같은 경우는 이 글로벌 M2 이야기할 때 라울팔이 사실 거의 제일 먼저 이야기를 했었거든요. 라울팔 같은 경우는 현재가 우리가 버티는 존이다. 바닥존 근처에 어딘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실제로 움직임 또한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
이 부분 글로벌 M2 통화량, TGA 자금 같은 경우는 영향을 주는 가장 큰 결정적인 이유는 그때 말씀을 드렸습니다. 돈이 유동성이 시장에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더 높은 상관관계로 끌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글로벌 통화량 이 부분 유동성이 정말 많이 풀리게 된다고 하면은 상관관계가 조금은 떨어지게 되는 이 자료에 있어서 같은 경우는 뭐 108일, 107일, 70일 여러 가지 데이터를 가지고 어디가 맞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있는데, 이 움직임은 108일 데이터 근거로 해가지고 108일 선행하는 거죠. 글로벌 M2 통화량이 했을 때 거의 바닥존 근처에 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고 뒤에 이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거는 사실은 아주 디테일한 부분은 끼워 맞추기이기 때문에 이런 작은 부분들까지에 대해서 신경 쓸 필요는 없고, 이 흐름, 글로벌 M2 통화량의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보는 거 정도로 챙기면 되겠습니다. 사실 글로벌 M2 통화량하고 통화량의 증가, 유동성 부분들에 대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제일 강조하는 부분들은 돈이 아직 풀리지 않았다라는 부분이었는데, 그 부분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놓고 봤을 때 비트코인이 저점에서부터 올라오긴 했지만 돈이 풀려가지고 이렇게 뭔가 사람들이 환희에 찬 구간에 우리는 아직 접어든 적이 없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고요. 단기적으로는, 중장기적으로는 돈이 풀리는 움직임의 변화를 같이 봐야 되겠지만, 단기적으로는 너무나 중요한 자리가 90부터 93 라인, 요 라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. 뭐 여기보다 밑에 있는 요 라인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올라와야 뒤가 있는 뭐 첫 번째 단계지만, 아주 오랫동안 저점 테스트를 했던 요 라인이 있잖아요. 요 라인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올리는지 결국은 92, 93K인데 여기까지 올라가고 나서야 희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같은 경우는 바닥존이긴 하지만 전저점 테스트를 하는지 여부를 잘 지켜보고 뒤에 bounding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추세를 지켜봐야 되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많은 공유, 댓글, 그리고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